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도지죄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도지죄라. 네, 사실 우리 국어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한자 관련 사전에 나오는 낱말인데 사자성어인데 여도지죄 뜻이 어떻게 되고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 여도지죄, 여는 남는다는 뜻이에요. 여, 도는 복숭아도, 지는 갈지, 죄는 허물죄다. 여도가 무엇이냐? 지는 갈지자는 뭐뭐쓰이란 뜻이죠. 여도의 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남은 여자는 밥식자에다가 나여자예요. 그렇죠? 발음이 여자에서 왔다. 남는다 그런 뜻이에요. 도는 복숭아 도자다. 나무목에 징조조자, 또 숫자를 얘기하는 조, 조단위 할 때 그렇죠? 조가 들어갔다. 갈지자는 지금 글자와 원래 글자, 원래 글자는 발을 뜻하는 발지자와 한일자, 어떤 출발선에서 발로 걸어간다. 그래서 간다 이런 뜻이죠. 허물죄다. 허물이란 것은 뭔가 아닐 비자다. 잘못한 것이다. 아니다. 잘못한 사람을, 이것은 그물을 뜻합니다. 잘못한 사람을 그물로 이렇게 가둔다. 그런 얘기가, 그런 것이 이제 허물죄를 뜻한다. 그러면 여도의 죄다. 네. 국어사전 찾아보니 여도지죄는 같은 행동이라도 사랑을 받을 때와 미움을 받을 때, 어떤 똑같은 행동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 사랑을 받을 때와 미움을 받을 때가 각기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비유하는 것이다. 그렇죠? 어떤 일을, 동일한 일을 했는데 그 사람을 좀 좋지 않은 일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좋을 때는 그것이 한없이 좋게 보이는데 그 사람이 미울 때는 그것이 또 완전히 행동은 같지만 완전히 다르게 받아들여진다. 그것을 여도지죄다. 네, 이것만 보면, 글자만 보면 이 뜻이 잘 안 풀립니다. 그렇죠? 똑같은 말인데 여도담군이다. 담자가 잘 안 써 있는 글자인데 담은 뭘 먹인다, 먹게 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여도를, 군은 임금이다. 여도를 임금에게 먹게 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이것은 먹다 남은 복숭아다. 여도라는 게 이제 먹다 남은 복숭아다. 먹다 남은 복숭아를 임금에게 먹게 했다. 그렇죠? 그런 뜻으로 똑같은 행위라도 받아들이는 사람의 애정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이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다. 이것이 이제 같은 말이다. 그렇죠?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먹다 남은 복숭아다. 여도란 낱말 자체는 국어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만, 여도지죄를 볼 때, 이것이 이제 먹다 남은, 여자가 남는다는 뜻이죠. 그렇죠? 먹다 남은 복숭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디에 나오느냐면 한비자에 나온다. 한비자의 세 남편에 나오는데 중국 전국시대 위나라가 있었다. 위나라. 자, 위나라에 아주 미동, 예쁜 남자가 예쁜 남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미자하라는 사람이다. 이 사람을 위나라 왕이 상당히 이뻐했다. 그래서 벼슬도 막 이제 시키고 총애를 했다. 그렇죠? 그런데 미자하에게 어느 날 이제 궁에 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그 모친이 병에 걸렸다 해서 급한 소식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미자하가 임금의 허락 없이, 왕의 허락 없이 왕이 타는 수레를 몰고 집으로 가서 어머니 병간호를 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임금의 허락이 없이 막 임금의 수레라든지 말이라든지 타게 되면 이게 이제 월형의 대상이다. 월. 달월에 칼도자 들어가는 것은 발 뒤꿈치를 베는 형벌, 그것을 월형이에요. 그런 대상이다. 상당히 중죄가 되겠죠. 그런데 그것을 보고 이제 신하들이 이 미자하를 벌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왕이 아니다. 얼마나 효심이 깊으면 벌을 받을 걸 줄 알면서도 수레를 몰고 급하게 어머니 병간호를 하러 갔겠느냐 하면서 이렇게 용서를 해줍니다. 오히려 효심을 칭찬해준다. 그리고 또 하루는 미자하가 왕과 함께 이렇게 정원을 산책을 하는데 그 복숭아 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복숭아를 한 입 먹어보니까 참 맛이 있어. 달고 맛이 있다. 그래서 왕에게 바친다. 아까 앞에서 본, 그렇죠? 이 여도를 왕에게 바친다. 자기가 먹던 것을. 그렇죠? 그러니까 왕이 또 감격을 합니다. 자기가 먹을 것도 그 맛있는 것을 지가 먹어서 맛있는 것을 잊고 나를 먹였다. 이렇게 담군이다. 임금을 먹였다. 이거 얼마나 참 가상한 것이냐 칭찬합니다. 자, 이제 세월이 흐르면 아무리 미동이라도 이렇게 나이가 들면 또 사랑이 식는다. 왕의 사랑이 식었다. 총애가 식고. 그런데 미자하가 잘못을 좀 저질렀어요. 딱 그때 왕이 얘기를 하기를 옛날 것을 끄집어냅니다. 왕이 옛날 일을 상기해서 이놈은 언젠가 몰래 과인의 수레를 탔고 게다가 먹다 남은 복숭아를 내게 먹인 일도 있다 하면서 벌을 줬다는 것이죠. 그렇죠? 임금의 수레를 타고 먹다 남은 복숭아를 준 그 사실은 똑같은데 사랑을 받을 때는 그것이 다 이렇게 좋게 넘어가고 이렇게 칭찬하는 일이 되는데 이렇게 사랑이 식으니까 큰 벌을 받게 됐을 때 옛날 지나간 것까지 다 끄집어내서 벌을 줬다 하는 것이 이제 오늘에 나오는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네. 여도지죄다. 네. 우리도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죠. 네. 자, 글자 잠깐 볼까요? 남을 여자는 남다, 남긴다, 나머지 이런 뜻이 있다. 막 상당히 많이 쓰죠. 한번 읽어보면 여가가 있다. 여담이다. 여백이다. 여분이다. 여생이다. 그렇죠? 여운이 남는다. 여유가 있다. 여지가 있다, 없다. 그렇죠? 여지, 땅지자 쓴다. 여집합이다. 여집합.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집합이 있다. 그렇죠? 집합. 이렇게 이것이 전체 집합이다. 전체 집합인데 A가 부분 집합이다. 그러면 전체 집합 U에서 A를 뺀 나머지가 여집합이다. 남을 여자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여타, 남은 다른 것. 여파, 남은 파도. 여한, 남은 한이다. 잉여, 잉도 남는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잉여금이다. 뭐 회계를 하다 보면 이익잉여금, 자본잉여금, 남는 돈이다. 잔여, 남은 것이다. 부여, 우리 역사에 나오는 부여라는 것이 이 여자를 쓴다.
자, 여기에서 오른쪽에 아까 나여자가 붙었어요. 나여자는 단독으로는 잘 안 쓰인다. 문장 속에서 물론 이제 나라는 말로 쓰이는데 낱말로는 여등이다 하는 것은 우리들을 얘기한다. 다른 말로 오등이다. 오등. 그렇죠. 그리고 저 왼쪽에 이렇게 좌부변을 붙이면 드러낸다는 뜻이에요. 덜제, 제외한다, 제거한다. 그렇죠. 중인변을 붙이면 천천할 서다, 천천히 간다. 서행, 또 서랍을 할 때도 이걸 쓴다. 칠복자를 오른쪽에 붙이면 편다, 펼친다 뜻이에요. 서사, 서사시 할 때, 그렇죠. 어떤 사건을 그대로 쭉 적는 것을 서사라고 한다. 서정이다. 어떤 감정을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 이제 서정이라고 한다. 책받침을 붙이면 길도자다. 중도, 또 별도, 도중, 그럴 때 쓴다. 그리고 여기에 삼수가 붙고 흑토가 붙으면 칠한다는 뜻이에요. 칠한다. 도색을 한다. 도장을 한다. 도배를 한다 할 때 이런 걸 쓴다. 그리고 위에다가 이렇게 풀초를 붙이면 쓴바귀 도다. 쓴바귀. 쓴바귀는 쓰다. 쓴 식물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획이 아래쪽에 획이 하나 빠져서 차다자 또는 차차자로 바뀐다. 차. 지금 우리가 음용하는 차가 원래는 옛날에는 이 글자였다. 여기에서 획이 하나 빠져서 중국의 당나라 시대 때부터는 이제 이것이 차를 가리키는 글자가 되었다. 이렇게 되죠. 그 차라는 것도 원래는 이렇게 보면 좀 쓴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쓰다는 그런 쓴바귀 도자와 통하는 글자다. 복숭아 도자 볼까요? 복숭아도 백도다, 황도다. 그렇죠. 뭐 통조림도 먹고 여러 가지 합니다. 천도다, 천도 복숭아. 이것은 말하자면 하늘나라에 있는 신선들이 있는 곳에 있는 복숭아 천도다. 홍도, 홍도야 울지 마라 할 때 홍도는 이것은 홍도나무를 가리킨다. 복숭아와는 관련 없다. 그렇죠. 홍도. 그렇지만 글자는 복숭아 도자를 쓴다. 도화, 복사꽃, 복숭아꽃이다. 도화살이라는 이제 그런 얘기도 우리가 가끔 듣죠. 도화살이 있다 할 때. 또 반도다. 반도, 반도 복숭아, 반도. 그렇죠. 반도를 보면 이렇게 좀 납작한 복숭아다. 납작하게 생긴 복숭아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둥근 복숭아지만은 이것도 상당히 맛이 좋은 모양이에요. 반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니 도교에 나오는 말인데 도교에서 신화에 나오는 복숭아다. 서왕모가 있었는데 서왕모의 정원에서 자라고 3000년마다 한 번씩 열매가 열린다. 이것을 먹으면 영생을 얻는다 했죠. 이 반도를 훔쳐먹고 손오공이 지상으로 내려오고 동방삭이 이것을 또 훔쳐먹고 오래 삼천갑자를 살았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죠.
아까 모양이 반도, 원래 이게 기본되는 반도는 신화에 나오는 것인데 지금 반도라는 한자, 같은 한자를 써서 이렇게 이름을 붙인 복숭아는 앞에서 본 납작한 복숭아다. 그래서 영어로는 플랫 피치다. 그리고 satin, 토성과 같이 생겼다. 그리고 도넛과 같이 생겼다 해서 도넛 피치 이렇게도 부른다. 원래 이것이 이제 중국의 원산인데 기록을 보니 1869년에 유럽으로 건너가고 미주로 가고 호주로 갔다. 그래서 1900년대에 미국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었고 지금도 종자가 개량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도리사라는 게 있죠. 도리사. 말하자면 경상도 쪽에 옛날 신라시대에 가장 먼저 생긴 절이 도리사다. 도리사는 이때 이 도자를 쓴다. 예, 구미 쪽에 있는, 그렇죠. 구미 해평면에 있는 도리사다. 고구려의 아도 화상이 와서 최초로 신라 쪽에 지은 절이다. 편도, 예, 편도, 아몬드를 얘기한다. 납작한 복숭아 같이 생긴 것이다. 편도선, 그렇죠. 또 무릉도원이다. 무릉도원, 유토피아 같은 것을 얘기한다. 이상향, 예, 도원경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호도, 자도, 앵도라는 이제 한자를 쓰고, 지금 우리가 쓰기로는 호두, 자두, 앵두라고 하는데 그것이 원래는 복숭아 도자를 쓴 낱말이었다. 이렇게 되죠. 자, 이게 복숭아 도자에 징조조자가 오른쪽에 들어가 있어요. 이것은 억조, 억을 얘기할 때 억이다. 그 숫자의 억, 그렇죠? 그리고 어떤 조짐이 있다, 징조가 있다. 이렇게 된다. 이 글자는 사실 원래는 전복자와 관련된다. 전복. 이 전복이라는 것은 보면 이렇게 거북의 배딱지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냅니다. 구멍을 내고 뜨거운 불을 이렇게 갖다 대면 이렇게 갈라집니다. 그렇죠? 폭폭폭 하면서 소리를 내면서 갈라진다. 그것이 복자다. 그것이 이렇게 갈라진다. 그렇죠? 이렇게 갈라지는 그것이 이제 복이다. 막 이렇게도 되겠죠. 이것이 많이 모은 것이 이 조자다. 그래서 어떤 징조다. 점괘를 치니까 나오는 징조다. 이렇게 됐죠. 여기에서 이 조자는 말하자면 거북의 점과 관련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글자에서 이제 나무를 붙이는 것이 복숭아다. 이것이 갈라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갈라진다. 과일 중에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그렇죠? 갈라진 과일이다. 그리고 점을 치는 것이다 해서 이것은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복숭아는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다. 귀신을 쫓아내기 때문에. 네, 막 그런 얘기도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눈목자를 붙이면 본다는 뜻이에요. 볼조다. 우리가 조망을 한다. 조망. 또는 조망권이다 하는 이럴 때 쓰는 것이다. 그리고 제방변을 붙이면 도둔다. 도둘 조자다. 도전을 한다. 도발을 한다. 그렇죠? 책받침을 붙이면 도망간다. 도망, 도주. 그렇죠?
그 발족자를 붙이면 뛴다는 뜻의 뛸 도다. 네, 도약을 한다. 봉고도, 봉은 이렇게 긴 장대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장대 높이 뛰기를 한자말로 봉고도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오늘 여도지죄, 여도지죄. 예. 한중일이 기본적으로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여자는 신자체와 간체자가 나여자만 쓰고 밥식자는 일단 생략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식으로 잘 안 쓰고 뭐뭐 갈지자가 들어간 것은 뭐뭐 쓰이라는 뜻의 노가 되죠. 아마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도지죄, 또 여도담군과 같은 것이다. 예. 여도를 임금님에게 먹였다. 네. 나중에 후환이 돌아온다. 네. 여집합, 그렇죠. 남은 집합이다. 무릉도원, 이런 낱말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